안녕 달미들, 여러분의 쌤 이별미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룩 원하는 달미들이 너무 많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연말이라고 화려하게 좀 꾸미면 되게 촌스러워지는 라이트 톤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막 너무 텁텁하고 두껍고 화려하고 이런 느낌이 아니고 좀 맑은 느낌, 최대한 덜어내고 블러셔랑 립에 포인트를 주는 메이크업으로 기분을 좀 내면서 너무 과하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메이크업 할 수 있도록 오늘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. 궁금한 달미들 가볼까?
언니 오늘 얼굴 좀 홍조 있다.
근데 지금 여기 홍조랑 여기 홍조 좀 다르지 않아?
여기가 더 붉네.
그지?
어.
근데 여기 쿼드세라 돌리고 있는 데거든? 홍조 이게 달라졌어. 쿼드세라가 홍조에 되게 좋다 하더라고. 실제로 홍조가 여기 남아있고 여기는 좀 많이 괜찮아졌다니까?
어머, 그러네? 언니 여기 좀 해. 그거 거기가 진짜 빨개.
오늘은 피부 너무 두껍지 않은데 좀 맑은, 보송은 한데 너무 막 매트하진 않은 <laughs> 에르보리앙 레드 코렉터 씨씨랑 브이디엘 컬러 코렉터 로즈 쿼츠 컬러 correcting을 해주고 가면 파운데이션 많이 안 올려도 얼굴이 되게 맑게 표현되거든. 뭐야? 네?
언니 얼었나 봐. 날씨가 추워서.
이 레드 코렉터 씨씨로 붉은기 있는 곳만 잡을 거예요. 아주 얇게, 우리 오늘 좀 투명하게 갈 거야. 투명하게. 코도 난 좀 빨갛기 때문에 코도 손으로 딱 밀착시키고 로즈 쿼츠로 이런 데 있지? 입 밑에 막 어두운 데, 이마.
와.
어, 대충 노랗다, 좀 어둡다 하는 곳에는 이 로즈 쿼츠를 쓰면 되고, 붉다 하는 곳에는 에르보리앙을 쓰면 됩니다. 아주 소량으로 쓰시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다크서클 가려야 되겠지? 다크서클은 Andear 듀얼 컨실러 요 다크 코렉터 요 친구로 가려볼 거예요. 처음에 요 어두운 거를 쓸 거예요. 얘도 우리 아까 다른 컬러 correcting처럼 다크서클 있는 부분만 이렇게 그냥 슥슥 브러쉬 필요 없이 딱 타겟팅 해가지고 바를 수 있으니까 이런 펜슬 타입이 진짜 그런 게 되게 편하거든. 초보 우리 달미들도 충분히 쉽게 다크서클을 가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너무너무 애정템이라고 소개했던 힌스 래디언스 밤 글리밍 컬러 이 친구를 쓸 건데, 오늘 내가 파우더 타입 블러셔를 할 거거든. 파우더 타입 위에 이런 글로우 밤 같은 거 쓰면 까져버리지. 파운데이션 하기 전에 발라줄 거야. 은은한 속광처럼 보이기도 하고 막 발라도 돼서 진짜 편하거든. 밑에다가 광을 조금 깔아놓는 거지. 내가 볼륨이 필요한 곳 요런 데만 살짝 올려줄게요.
컬러 correcting이 됐기 때문에 막 특별히 톤 커버를 엄청 하기 위해서 커버를 이렇게 안 올려도 괜찮거든. 또 밤늦게 놀 거기 때문에 darkening이 오면 안 되잖아. 나는 또 darkening이 엄청 많이 오는 사람으로서 이 파운데이션을 너무너무 사랑하거든. 웨이크메이크 벨벳 파운데이션. 한 톤 정도 밝게 나와서 내가 보통 이십일 호 쓰는데 얘는 이십이 호 써도 좀 밝아. 디어달리아 프라이머 레이어 글로우 프라이머 이 친구를 같이 섞어서 쓸 겁니다. 요렇게 좀 베이스 제품 같은 거 섞으면 커버력이 살짝 낮아지거든. 근데 그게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가 있어. 브러쉬는 피카소 스파츌라 브러쉬. 아주 얇게 깔 거기 때문에 도구를 요거를 선택했습니다. 톤 커버만 살짝 해주죠. 울먹임 퍼프로 드려줄게요. 또 아주 얇게. 솔직히 질감, 표현 이런 거를 백 점 줄 순 없는데 darkening은 진짜 현존하는 파운데이션 중에 얘가 제일 없어.
응, 응.
단언코. 오케이. 그리고 눈썹 한번 가보자. 눈썹 하기 전에는 파우더를 해줘야 너무 진하게 안 발리거든? 얘는 좀 건조하긴 하거든? 근데 진짜 확실하게 종이장처럼 매트하게 만들어가지고 지속력 필요한 날에는 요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근데 좀 건성인 친구들한테는 많이 매트할 것 같아. 파우더를 가볍게 한번 해주고 우드버리 팀버울프 그냥 빈 부분만 메꿀게요. 난 오늘도 치트키인 게 앞머리가 있어가지고 조금 덜 신경 써도 괜찮아. 알지?
알지.
왜 연말에 술 마시고 밥 먹고 하다 보면 입술만 싹 지워져가지고 아주 꼴보기 싫어버리잖아. 나는 또 조금만 뭐 먹어도 입술이 금방 없어지는 스타일이야. 그래서 요 립 타투를 연말 모임이나 파티 때는 꼭 하고 가려고. 오아드 제품이거든. 위얼브 컬러랑 윈토 컬러 두 개 같이 쓸 건데 립밤을 바르고 각질 제거를 물티슈로 쫙 해준 상태고 좀 마른 입술에서 발라줄 거고, 요거 바르고 나면 아주 조금 깜짝 놀라실 수도 있거든요. <laughs> 테두리에다가 위얼브 컬러를
잘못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서지는 거지. 근데 지금 바르는 이 색깔처럼 엄청 이렇게 세진 않아.
근데 되게 이쁘다.
안쪽에는 윈토 컬러, 얘는 약간 체리 레드 컬러거든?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거 이렇게 찍 떼고 나면 이런 색깔은 아니야.
입술 주름 탁 당겨가지고 바르는 게 좋을까?
아, 이거 플럼핑 효과가 있어. 바르면서 입술이 되게 화하면서 약간 뿔거든? 그래서 저절로 입술 사이사이까지는 잘 들어가. 나는 레드 립을 바르고 싶은데 입이 좀 나와 있는 편이라 약간이라도 광택 도는 거 바르면 입 엄청 튀어나와 보인단 말이야.
응.
그래서 얘를 좀 발라놓고 립 매터 바르니까 괜찮더라. 이게 바르는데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나머지 메이크업 한번 완성해볼 거예요. 아이 메이크업은 거의 뛰어넘을 거야. 라인 그리고 애교살 그리고 삼각존 메꾸는 정도로만 하고 색감 그냥 다 뛰어넘을 거야. 아이 메이크업 남들이 다 한다고 해서 굳이 다 할 필요는 없어 달미들. 그냥 건너뛰어도 괜찮아. 나 같은 라이트 톤들 연말이다 크리스마스다 해가지고 뭐 화려한 색깔 바르고 이러면 그냥 촌스러워 보이기만 해. 그래서 립이랑 블러셔에만 포인트 주고, 이거 계산을 잘못했다. <laughs> 말을 못하는데 어떡하냐?
그러니까.
네, 어? <laughs> 어떡해.
어, 왜? 어떻게 붙어버렸어?
아, 네, 싱글 섀도우 에스프레소.
맥 싱글 섀도우 에스프레소.
오케이. 그냥 깔끔하게 원래 하던 대로 가는 거야 얘들아. 약간 눈 모양 맞춰서 내려오다가 일자로 이렇게 빠질 거예요. 애교살은 드로우 그렸던 거 있지? 이걸로 그냥 그려볼게요. 애교살은 앞에서
애교살은 앞에서 <laughs>
뒤로 살짝 내려가지고 조금 굴려서 써줄게요. 나중에 lip pencil.
립 펜슬.
오케이, 립 펜슬로 쓸 아이를 눈 윗 음영 컬러로 쓸 거거든?
눈 밑
이거는 앤디얼에서 개발하고 있는 립 펜슬인데 가지고 있는 내 인생 립 펜슬이다 하는 컬러 있잖아. 그거면 아무거나 괜찮아. Tone on tone 약간 전체적으로 통일해주면서 레드 포인트가 딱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 친구는 약간 차분한 핑크 색깔인데 이 친구로 눈 위에 음영까지 한번 줘볼게. 립 펜슬 아무래도 붉은기 있는 컬러기 때문에 눈 위에 음영을 여기다 가미해주면
약간 이렇게 울먹울먹한 느낌 나지?
맞지 맞지 맞지. 어, 반대쪽도 컬러들을 다 이렇게 레이어링을 좀 해주자. 요런 데도 요런 데도 조금씩 레이어링을 좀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다크서클 컨실러 있지? 밝은 컬러로 애교살을 좀 뽀용하게 살려줄 거야. 이렇게 이렇게. 나는 애교살에 생긴 눈 주름이 있기 때문에 어반디케이 아이 프라이머를 좀 쓸 거예요. 애교살 주름 안 끼게 하는 데는 얘만한 게 없어. 아주 소량 써야 되는 거 알죠? 이렇게 발라주고 아이 메이크업은 끝이야.
진짜?
음. 블러셔로 포인트를 줄 건데 전체적으로 눈가까지 같은 컬러로 이렇게 올려줄 거거든? 너무 진하게 말고 아주 소량. 짜잔. 너무 예쁘지 컬러. 헤라 블러쉬 구십구 번 발레틱, 바비브라운 블러쉬 데저트 핑크. 되게 엄해 보이잖아.
어,
요거 깔고 가면 괜찮아. 얘도 아주 소량 써서 포인트로만 줄 거기 때문에 요 친구 메인에 얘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돼.
응.
얘 진짜 너무 예쁘지 않니?
어, 걔 너무 이뻐.
어, 약간 진짜 그냥 무난무난 온도감도 너무 쿨하지도 너무 웜하지도 않고 명도도 살짝 떨어져 있는데 얼굴 위에 바르면 탁한 느낌은 없어. 이거, 이거 쓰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쓰는 거 알아? 눈가 가까이로 들어갈게요. 이렇게. 지금 파우더를 안 해놓은 상태잖아. 나처럼 파우더 올리면 갑자기 텁텁해 보이는 친구들은 파우더 안 한 상태에서 파우더 타입 블러셔 올리는 게 더 나아. 좀 덜 뽀용하기는 한데 파우더 올리고 파우더 타입 올리고 포인트 컬러까지 올리면 여기가 완전 사막화가 돼가지고 주름이 막 짜글짜글 끼거든? 너무 꼴보기 싫으니까 얘를 파우더 겸으로 써주는 거야. 애교살에 살짝 이렇게 훑어줘. 코끝 그리고 콧등까지도 좀 뭔가 내 혈색인 것처럼 이런 부분도 있지. 다 올려줘.
음.
이런 부분도. 블러셔가 포인트지만 신경 써서 온 것처럼 뭔가 과한 느낌은 안 내고 싶기 때문에 내 거 같은 느낌을 내줘야 되거든. 이렇게 눈두덩이도 한번 싹 가볍게 훑어줘. 색깔이 딱 보이진 않아도 돼. 이거랑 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어우러지게.
나 이런 메이크업 진짜 해보고 싶어서 집에서 했는데 너무 원숭이 됐어.
음.
조절 못해가지고.
그리고 이 포인트 컬러. 연말 룩에 진짜 제격인 시상식에 아이돌들이 한 번쯤은 하고 나왔을 법한 색깔. 아주 소량 가볍게 두 번 두드려. 뚜껑이 한번 이렇게 해줘 달미들. 이렇게. 이렇게 해주면 훨씬 뭉치게 발릴 확률이 낮아지거든? 아까는 영역 이만큼 했잖아 달미들. 지금 한 요만큼 정도로 살짝 좁힐 거야. 좀 소심해도 괜찮아 지금. 이렇게. 우리 코에는 그러면 아까 립 펜슬 컬러도 한번 올라가고 얘도 올라가고 그치? 전체적으로 컬러가 좀 레이어링 돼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날 수 있도록 조금씩 계속 터치해주는 거야. 이런 거. 이렇게. 그리고
어, 나 이거 너무 해보고 싶었는데. 나 이거 때문에 하고 싶어.
근데 이게 만약에 달미 취향에 지금 이거 너무 진하다 그러면 이거 뗀 다음에 바로 물티슈로 좀 닦아줘. 그러면 착색이 조금 덜 되면서 살짝 흐려지거든? 지금밖에 타이밍이 없어. 나처럼 좀 안 어울리는 달미들은 이렇게 입술만 찡 하고 빨가면 되게 안 어울릴걸? 이 상태에서 립 펜슬로 한번 죽여줄 거야. 아까 우리 썼던 립 펜슬 있지? 이 친구로 테두리 살짝 죽여줘야 되겠죠? 이렇게 발라줄게요. 그리고 아까 브로우 펜슬 있지? 브로우 펜슬로 인중도 좀 잡을게. 오늘 레드 립 발랐으니까 인중 안 살아있으면 되게 뻔해 보이거든? 코밑 이렇게 절단, 이렇게 코 밑에 비주 만들어주고 작은 하트 살짝 넥타이 매듯이 이렇게 내려와요. 어, 콩떡 왜 그래? 어, 왜 그랬어? 응? 그리고 나서 손으로 그냥 대충 이렇게. 그리고 코 쉐딩 넣어야 되잖아. 코 쉐딩도 오늘은 텁텁하게 파우더 타입 안 쓸 거거든? 내가 완전 크림 타입에 빠져있기 때문에 에뛰드 스틱 쉐딩 친구로.
얘 너무 간편해 보이더라.
맞아. 코끝에 살짝. 요새 파주는 거 요거에 꽂혀가지고.
그러니까.
어, 배가 고프구나. 어, 얘 머리가 엄청 심해졌어.
귀여워.
립은 위에 살짝 비슷한 색깔로 얹어주면 조금 더 고르게 표현되거든. 매트한 컬러 발라주니까 좀 더 고르더라. 쓰리씨 플럼 푸딩 이 친구로 색감이 비슷해.
어, 어.
이렇게 음, 약간 이렇게 경계지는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는 거야. 이렇게.
음.
예쁘지?
응.
그리고 립 매터를 바를 거야. 저랑 입이 좀 나와있다, 근데 레드 립 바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무조건 그라데이션 해야 되고 매트한 립을 바르셔야 돼요.
이렇게요.
음.
그리고 쉐딩은 이거는 우리 쇼츠 본 달미들은 알죠? 다이소 파우더 퍼프 두 개 사가지고 파우더 묻혀서 쉐딩 묻혀가지고 비벼가지고 이렇게. 난 지금 파우더를 많이 안 했는데 좀 유분이 특별히 많이 돈다 하는 부분에는 파우더 처리 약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어? 괜찮다. 이렇게 해주고 언더 마스카라를 안 하면 조금 심심한 감이 있어서 앤디얼 무드메이크 마스카라 볼륨 앤 컬 애쉬 블랙 컬러로 언더 마스카라만 조금 해볼게. 그리고 또 살짝 글리터 포인트 살짝만 넣을까? 앤디얼 글리터 오로라, 플래시, 글로리. 오로라랑 글로리 섞어가지고 쓸 거예요. 화이트 샴페인 컬러를 만들어서. 눈 온다. 헐.
너무 많이 오네?
과하면 안 되잖아. 글리터! 이런 느낌 안 되니까 언더 속눈썹 가까이에 진짜 조금 조금씩만 찍어줄 거예요. 진짜 이렇게.
음.
음, 예쁘지?
음, 음.
눈 오고 나 지금 기분 째져버려. 여기 조금씩만 이렇게 하자. 여기 하이라이트는 아까 우리 볼 옆에 발랐던 글리밍 있지? 녹여서 또 볼록하게 나와야 하는 이 부분만. 아까 여기는 밑에 깔아놔가지고 또 은은하게 연보라 펄광이 돌거든? 어, 요 정도로만 갑시다. 크리스마스에 좀 뭔가 힘주지 않은 듯 하지만 뭔가 어딘가 시선이 가는 그런 메이크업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지? 진한 화장이 잘 안 어울리는데 크리스마스라 포인트를 주고 싶은 달미들은 어느 부분은 좀 색조를 빼고 이렇게 메이크업 해보는 거 추천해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였으면 좋겠고 오늘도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다 같이 예뻐지자. 안녕!